순두부는 400g 되는 양입니다. 안녕하세요. 딸누나 레시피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바지락 순두부를 준비했습니다. 먼저 고추기름이 들어가는데 집에 이제 고추기름 있으신 분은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데 고추기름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이런 방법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코팅된 프라이팬에 불을 최대한으로 약하게 해놓으려는 이유는 불이 세면 고추기름 내기 전에 고춧가루가 다 타버려요. 그러면 탄 냄새가 나서 그렇게 한 거고요. 먼저 이제 참기름 한 스푼입니다. 참기름 한 스푼하고 그다음에 식용유도 한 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. 식용유로만 하셔도 되는데 참기름 하면 좀 더 고소한 기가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고춧가루 2Tbsp 되는 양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해주신 다음에 살살살살 기름을 이제 이렇게 적시도록 보글보글 끓도록 저어주시면 돼요. 중요한 건 타지 않게 하셔야 돼요. 혹시 탈 것 같다 그러면 불을 꺼버리세요. 지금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기름이 바글바글바글 끓고 있어요. 그렇죠? 기름이 이제 바글바글 끓으면 맛도 좋으면서 더 매콤한 맛이 나요. 그러면 여기에 이제 저희가 향신채를 넣을 거예요. 향신채가 뭐냐면 요 양파 4분의 1개 정도, 작은 거 4분의 1개 정도 되는 양입니다. 요거를 제가 다졌어요. 그 다음에 파 3분의 1쪽 되는 양입니다. 먼저 이렇게 볶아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마늘 한 2분의 1 테이블 정도 스푼 넣으시고 이렇게 볶아주시면 매운맛도 더 맵고 아주 굉장히 기름이 맛있어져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준비한 거는 육수를 부어야 되잖아요. 육수를 뭘 부냐면은 요 다시팩을 이용해서 육수를 제가 냈습니다. 요걸 한 2컵 정도 부을 거예요. 육수가 이렇게 잘 끓고 있어요. 그러면 해감한 바지락입니다. 해감한 바지락을 이렇게 넣으시고, 바지락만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저희 집에 새우가 있어서 새우도 좀 준비했고요. 버섯 같은 것도 있으시면 조금 넣으시면 맛이 좋아요. 저는 느타를 준비했는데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조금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새우도 넣고 버섯도 넣겠습니다. 혹시 뭐 버섯 같은 거나 새우 같은 거 없으시면 딱 바지락만 넣고 하셔도 맛있어요. 바지락이 들어서 기본적으로 맛있긴 하지만 더 감칠맛을 내고 간을 맞추기 위해서 참치 액젓을 한 3분의 2 스푼 정도 넣었어요. 그러니까 간이 어떤지 한번 보세요. 추가로 이제 소금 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간이 좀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간이 맞았으면 이때 순두부를 잘라서 한번 넣어볼 거예요. 순두부는 이제 반을 이렇게 자르셔갖고 숟갈로 이렇게 떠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. 순두부는 400g 되는 양입니다.
뚝배기에다 옮겨 보겠습니다. 좀 더 얼큰하게 드시려면 여기 청양 몇 개 이렇게 추가해서 드시면 되고요. 그래도 순두부 안에 또 계란이 들어가면 맛있잖아요. 그래서 계란 가운데 이렇게 놓으시고 끄시면 이 예열에 계란이 잘 익어요. 쌀쌀할 때 아주 어울리는 음식인 것 같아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